안녕하세요ㅡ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다육 화분입니다. 다름이 아니고 오늘은 제가 게시나 공지를 유튜브상에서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이렇게 화장토 바르다가 화분에 화장토 바르다가 <laughs> 지금 영상 켜고 있어요. 제가 이벤트 어제 목요일 어제 날짜로 오후부터 시작해서 월요일까지 하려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제 영상에도 월요일, 그러니까 10일이죠? 아, 9일까지구나. 9일까지 한다고 했는데 9일까지가 안 되나 봐요. 이게 그래서 마감을 보자. 8일자로 할 거예요. 8일자로 8일, 12월 8일, 일요일 오후 6시까지 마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말씀도 드리고, 자꾸 시청자분들께 제가 뭐 저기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유튜브 상에서 그런 거니까 저도 어떻게, 그리고 이웃님들한테 정보를 듣다 보니까 그게 있더라고요. 이게 진짜 처음이자 <laughs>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또 다시 이벤트 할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저도 역시 이제 늦다 보니까 이 영상에서 뭐 어떤 노출도 안 됐고 또 소통도 별로 못했고 해서 그러다 보니까 많이 늦었어요, 모든 게. 그래서 이벤트를 처음 하지만 아이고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제가 지금 영상 올리고 있어요. 어제도 영상 올렸지만 이벤트 나갈 이 화분하고 제가 직접 만든, 이렇게 만들어서 수송해서 만든 화분이에요. 이런 화분하고 화분 5개하고 브레이브 샴페인 이 5가지하고 같이 5분에게 추첨한다고 얘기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8일 날짜까지 해야 되나 봐요. 그래서 8일 날로 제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해요. 저도 뭐 이게 뭐 실시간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저도 뭐 착오가 있고 또 정보를 많이 듣지 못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이 마지막이 될지 아니면 또 다음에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이벤트 실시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제가 잠깐 <laughs> 화장토 바르다가 아무래도 이거 나중에 차고 있어서 또 월요일까지 이렇게 하다 보면은 만약에 이게 또 정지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도 들고, 뭐 저한테 불이익이 올 수 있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뭐 이번 이벤트에 많은 참여 못 하시더라도 안 해주셔도 그냥 천천히 가고 싶고, 이게 뭐 또 어떤 계기가 돼서 발판이 될 수 있다는 생각도 하고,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노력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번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리면서 8일날 오후 6시까지 마감하면서 추첨합니다. 그때 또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laughs> 지금 이렇게 이거 화장토 바르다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볼 거예요. 이제 겨울에는 이게 흙이 얼어요. 이게 실내가 저희도 여기가 실내가 제 작업실인데, 작업실에다가 다육이하고 다육이 이것도 얘네들 흙도 또 막 이렇게 이거 이만씩 하면 많이 공간 차지해서 비좁아요. 그래서 흙도 또 이제 얼 수 있으니까, 물론 보일러가 좀 고장나서 <laughs> 여기는 방으로 쓸 수 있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실내로 그냥 제가 공간으로 제 작은 공방도 아니고 그냥 다육이하고 이거 화분 만들면서 쓰는 작업실이에요. 따로 만들어서 쓰고 있는데, 그냥 그래서 겨울에는 흙이 얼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아무래도 흙이 얼지 않는 상태에서 화분을 만드는 과정이나 그런 것들을 보여드릴 수 있지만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 저 이런 뭐 사람 인력으로 하는 거는 장담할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하겠다 안 하겠다 이런 말씀 못 드려도 일단 하는 데까지는 해보고, 또 이벤트 역시도 뭐 일요일 8일자로 오후 6시에 마감하면서 동시에 추첨하겠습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참여 부탁드립니다. 따뜻한 오후 되세요. 너무너무 많이 춥네요. 감기들 조심하시고 차 한잔의 여유도 가지시면서, 저는 이렇게 이 공지사항이에요. <laughs> 공지사항. 공지사항을 댓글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아니 댓글로 전체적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많은 참고 부탁드리면서 일요일 8일자로 6시 추첨과 동시에 마감과 동시에 추첨합니다. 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